안녕하세요. 키론의 긍정확언입니다. 오늘은 나오는데 너무 졸린 거예요. 신랑이 늦게 온다 그래서 아이들만 데리고 외출했다가 들어왔는데 또 세상 너무 피곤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되게 졸렸던 저녁이었는데 어떻게 나오고 보니까 또 그냥 하게 되네요. 머리 왜 이렇게 좀 가려야겠어요. 비가 살짝 내렸어요. 그러고 났더니 핸드폰 이제 바닥으로 놓으면 습기 차니까 어떻게 하면 습기 안 차게 놓을 수 있지? 그걸 밖에 나오는 순간 그 졸린데 구상을 하고 있더라고요. 이것은 곧 <laughs> 줄넘기를 해야 된다. 줄넘기를 하면 건강해진다. 이게 나의 잠재의식까지 완전히 장악해가지고 세팅이 된 것 같아요. 너무 기쁜 일이죠. 기뻤어요. 너무너무 졸려서 정말 오늘 100개만 뛸까? 100개는 좀 양심이 없다. 300개만 뛸까? 그러다가 뛰었는데 결국 오늘도 1000개 목표 달성을 했습니다. 이제 어제 그저께 계속 그 책 내용을 이야기 못했잖아요. 부의 확신을 봤더니 정말 <laughs> 돈을 어떻게 벌어라에 대한 이야기는 1도 없어요. 계속 마인드 세팅이에요. 마인드 세팅. 잠재의식에 대한 이야기. 그러다가 이제 그 생각이 났어요. 하와이 대저택 영상을 들을 때, 처음 이제 그 더마인드 읽으면 들을 때, 사람은 가만히 있으면 부정적인 생각을 하게 되는 존재래요. 그래서 아무것도 하지 않을 때에도 이제 오늘자 올라온 영상을 들었어. 이제 들었으니까 끝. 이게 아니고 빨래를 하든 청소를 하든 뭔가 일을 하고 있지 않을 때 그냥 비지엠처럼 그냥 이걸 계속 틀어놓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그냥 흘려듣기용으로 듣는 1시간짜리, 2시간짜리 영상들이 꽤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영상을 모아서 짜집기를 해놓은 거죠. 그래서 그때 계속 들을 때 정말 <laughs> 듣는 듯 마는 듯 하면서 흘려들었거든요. 요즘에 그거 좀 안 해요. 근데 이제 줄넘기 말고 다른 것들에서 약간 조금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아, 내가 조금 부정적인 생각을 많이 하고 있나 싶을 때 그런 거 계속 또 듣고 있으면 빨래 개을 때 듣고 <laughs> 샤워할 때 계속 틀어놓고 그러다 보면 또 뭔가 기분이 괜찮아지기도 하고 뭐 그렇지 고개 끄덕끄덕 잠깐씩 귀에 들어와서 꽂힐 때마다 끄덕끄덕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오늘도 약간 그런 거에 관련된 이야기였어요.
그러니까 내가 계속 저희가 쓰고 말하고 하라고 하잖아요. 그게 다 모든 이야기하고 일맥상통하는데 그게 계속 나의 잠재의식에다 반복해주면서 이야기를 해서 내가 그걸 이룰 수 있다는 거를, 야, 나 이룰 수 있지, 할 수 있지, 그냥 이게 아니고 정말 저 심연의 밑바닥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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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상 내려갈 데 없는 그 밑바닥까지 갔을 때도 나는 그걸 할 수 있는 사람이야. 지금의 실패는 그거를 위한 과정일 뿐이야 라는 걸 정말 그 나의 그 뼈 하나하나에 <laughs> 마음 영혼 하나하나에 다 새길 수 있게 계속 말하고 알려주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결국 그걸 할 수 있다. 어떻게든 방법을 찾는다. 라스하고 다 같은 이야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최근에 제가 거절당하는 경험을 했다고 했잖아요. 그게 잠깐 떠올랐어요. 그때 반반이었어요. 인형극 하는 날짜랑 날짜가 겹친 것도 마음이 불편했고, 그 화요일하고 목요일이 저희 아이들이 다니는 그 병원이 있는데 다른 병원 가서 약을 지어서 안 맞았을 때 그 병원에 가면 정말 한 방에 딱 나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그 날짜가 너무 똑같아서 아이들이 안 아픈 게 가장 좋지만 아픈 거는 내가 조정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그 아플 때 아이들을 데리고 병원을 갈 수가 없다는 게 또 되게 불편했어요. 그 인형극 때문에도 불편했고. 그래서 하고 싶은 생각은 있지만 뭐 오면 하고 안 오면 안 하고, 근데 막상 연락이 안 왔을 때 되게 괘씸하고 서운하고 <laughs> 그러기도 했는데 모르겠어요. 그런 생각이 내 기저에 깔려 있었기 때문에 결국 나는 거절당하는 경험을 하게 된 것이 아닌가. 근데 결국 그걸로 인해서 오늘 또 결국 다른 어린이 수업을 또 하나 맡게 됐어요. 기간도 좀 길기도 해요. <laughs> 뭐 전화위복이 될지 이게 이제 새로운 또 다른 것의 발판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그거 관련해서 뭐 최근에 막 뭐 이렇게 부적부적 하던 것들이 있어서 갑자기 급작스럽게 새로운 경험들을 많이 하고 괜찮다. 지금 이 정도 정신 없는 거 할 수 있는 거였네. 이 정도 벌려놓는 거 괜찮아. 감당할 수 있어. 정도가 다 되고 나니까 이게 타격감이 크진 않더라고요. 어제는 조금 속상하고 그랬지만 오늘은 그냥 또 되게 별일 없이 할 수 일상을 <laughs> 분주하고 하고 싶은 거 하면서 그렇게 잘 보냈습니다. 책에서 이야기하는 그 정말 진심으로 나의 무의식에 새기는 그 작업을 게을리하지 말고 매일매일 꾸준히 계속 해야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고마워요. <laughs> 할아버지, 밥 할아버지 고마워요.
저는 미덕의 보석을 가진 백만장자입니다. 저는 제가 선택한 인생을 건강하고 즐겁게 살아갑니다. 저는 그림책으로 다양한 연결을 시도하고 성공하는 사람입니다. 내일 또 만나요. 안녕.